오늘 5월 7일 화요일이고 김치 부침개를 한번 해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귀찮지만 해먹을게요. 고생! 고고생! 지금부터 김치 부침개를 할 건데 우선은 근데 사실 여러분 유통기한이 2018년 8월 22일까지 거의 좀만 있으면 1년이야. 유통기한 지난지. 밀가루 살짝. 이거 얼마큼 넣어야 되지? 우선은 이렇게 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우선 여러분 새우 다 넣어. 물에다 담궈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저어줘요, 여러분. 이렇게 저어주고 이걸 계속 저어줘야 되긴 하는데 우선은 양파를 이렇게 까줍니다. 지혜야, 너는 그 대신 빨래 다 되면 빨래 좀 널어주면 안 되겠니? 응. 양파를 이렇게 여러분 썰어줘. 양파 너무 많이 했나? 양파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니야, 또 씹는 맛이 있어야지. 여기에 넣어줘요. 양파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양파 많이 먹어, 그냥. 양파를 많이 먹으면 건강해지죠. 마늘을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마늘도 좀 넣어줄게요. 팽이버섯도 넣어줍니다. 왜냐? 팽이버섯이 집에 많기 때문이죠. 이렇게 넣어주고요. 지혜야! 빨리 다 됐어! 이렇게 고추를 여러분 좋아하는 만큼.
이제 털지는 마, 지혜야.
아, 털지 말고 그냥 여기다?
응, 왜냐면 이거 음식하고 있으니까. 너 왜 이어폰 갖고 해? 나는 김치를 좀 잘게 썰어서 하는 거 좋아하는데, 지혜야.
아, 그렇긴 해.
넌 어떤 게 더 좋아?
난 아무렇게나. 응? 마늘 향이 나는데?
마늘도 좀 넣었어. 이렇게. 자, 여러분, 이렇게 했으면, 아, 뭔가 너무 투머치한 것 같은데? 아니, 우선. 여러분, 사실 오늘 처음 해보는 건데 고추장도 살짝 넣어볼게요. 고추장도 좀 넣고. 좀 냄새가 나는 것 같아가지고 미작을 넣었는데 냄새가 빠질진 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내용물이 많은 것보다 그걸 더 좋아하는데, 이렇게 밀가루 부분이요. 전 그 부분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요, 여러분. 얘를 좀 더 넣을까? 이렇게 반죽 완성. 마지막으로 여러분, 요거 다시다도 한번 넣어볼까요? 왜냐면 다시다는 어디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으니까. 근데 아까 처음에 그렇게 넣었었어야 되는 건데.
어머, 새우도 나왔어?
응. 근데 냉장고 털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아, 진짜? 그래, 다행이다. 응. 나는 네가 그냥 아, 진짜? 뭔 말인지 알지? 여러분, 제가 지금 김치 부침개 이거 지금 한 장 반째인데 진짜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아마 영상에 들어갔겠죠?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이게 다시다랑 그리고 김치국물 한 국자 반, 그리고 뭐죠? 고추장 한 스푼, 양파랑 청양고추랑 팽이버섯 잘게 썰어가지고 넣어서 먹고 있는데 완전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장은 부쳐가지고 동생 반, 저 반해서 먹고 있어요. 맛있어. 사실 이거 구워지는 동안 동생이 비빔면을 해서 먹었는데 비빔면이랑 김치 부침개랑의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마늘을 다져서 넣었거든요. 마늘을 다져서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파는 김치찌개 맛? 그런 맛이 납니다. 그렇지 않아 보이겠지만 새우랍니다, 여러분. 부침개는 여러분 뭐랑 먹어야 되는지 아세요? 밥이랑 먹어야 돼. 밥이랑 먹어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꼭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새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마늘을 다져서 넣은 거랑 고추장이랑 다시다 넣은 게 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양파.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중국집에서 꿔바로우랑 온면을 시켰어요. 이것은 꿔바로우. 그리고 온면은 2분 정도 삶아서 먹으라고 해가지고 지금 삶아서 그릇에 담아왔습니다. 리뷰 남긴다고 해서 받은 토마토 계란 덮밥이었나? 볶음밥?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이거 서비스로 받은 거? 볶음김치 대박. 볶음김치랑 양파가 아니고 오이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반찬으로 먹는 중국 사람들이 그런 느낌? 원래 마라샹궈를 시켜 먹을까 했는데 마라샹궈는 되게 향신료가 강해서 좀 제 스타일 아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선 꿔바로우만 시켜봤어요. 제가 여러분 모르셨죠? 꿔바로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걸 원래 잘라 먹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저는 그냥 치아로 잘라 먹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엄청 기대를 했는데 엄청 기대한 것보다는 그냥 쏘쏘. 이건 계란, 토마토, 볶음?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별미네. 그냥 달달한 그런 과일 시럽 맛? 이게 뭐 배인가? 중국 이게 그림이 배인 거 보니까 배 맛인가 봐요. 굉장히 다네요, 여러분.
근데 증명서 하나 안 써줬다고. 이 새끼 고발할 거니까 소장 불러라.
다음 환자.
대박. 완전 맛있겠다.
되게 잘해주신 것 같고 양도 더 많은 것 같지 않아?
그치? 더 자주 시켜 먹을 거 여기서. 아, 진짜 아마추어요, 뭐요?
보지도 않았어.
바지는 갑자기 왜?
아, 지금 바닥에 안에서 너무 추울 것 같았어.
아, 까닥 따라줄까?
아, 치킨이니까.
여러분, 치킨을 먹을 겁니다. 지금 완전 맛있겠죠? 오늘은 페리카나에서 시켰어요. 짜자잔.
페리카나의 매운 양념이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아, 뜨거워. 와. 광명 사시는 분들 계시면은 페리카나 광명 3호점에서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치즈 스틱도 들어가 있고 감자 튀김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양념에는 떡이 들어가 있거든요. 존맛, 완전 개존맛. 아, 진짜 행복하네요, 여러분. 진짜 또 갑자기 라이브 방송하고 싶다. 오랜만에 켤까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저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하면서 먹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이제 저 이사합니다. 안녕. 이사해요. 이렇게.
돌아다니 돌리기도 하고. 우와, 이건 뭐야?
응? 그냥 그렇게 돌리는 것보다 내가 돌리는 게 더 스무스하게.
우와.
이렇게. 어때요? 괜찮죠?
아,
이게 되게 들고 다니면서 하기 되게 편해요.
따로따로네. 이거 와이파이가 이렇게 되는 건가?
예, 예. 네, 예.
천천히 가야 돼.
근데 천천히 안 가도 별로 흔들림이 없어. 선생님도 하나 구매하세요.
아니, 저는 이제
고프로?
이거 그거잖아. 춤추는 애들.
아. <laughs> 맞아요.
우와.
이렇게.
오.
어때, 괜찮죠?
이게 더 비싸네.
모르겠어요. 얼마 주고 면세점에서 샀거든요? 괜찮아.
아, 4K.
네, 4K. 근데 4K는 잘 안 써요.
4K 맞네.
왜냐하면 용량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배터리를 금방 닳거든요.
아,
그래서 그냥 일반 화질? 근데 일반 화질해도 괜찮아요.
그렇죠.
응, 응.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치, 그치. 맞아요. 응.
화각 그런 거는 안, 광각 그런 거 안 되는 건가?
이거 자체가 되게 넓게 나와요. 일반 카메라보다 넓게 나와.
네.
예, 예.
좋네. 근데 이게 보여서 좋네.
예, 그쵸. 예. 예.
아, 역시 소니네.
그쵸.
카메라는 소니라 했어요.
맞아요.
아씨, 참 이렇게 공부도 안 하시네. 이거 앱 같은 거 있어요?
앱이요?
앱은 어떻게?
앱 모르겠어요. 있을까요? 있겠죠? 안 찾아봐서 모르겠어요.
USB 꽂아서 그냥 이렇게 그냥 바로 다운로드.
예. USB?
칩 있을 거 아니에요?
칩?
이 안에.
이 안에?
네.
칩? 전 이거 이렇게만 써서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거 어떻게 컴퓨터로 보내요?
이거요?
와이파이?
아니요. 그냥 그거 선.
아,
응, 응, 응. 그거 해서.
카메라처럼.
네, 그쵸. 선생님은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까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다시 찍어야죠.
에?
다시 찍어야지.
아니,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니까.
아니, 뭘 처리해요?
응. 모자이크. 만약에 이제 내가 이렇게 유튜브에 나오는 게 싫다.
아니, 뭐 나 아직 큰 사고 낸 적 없어요.
괜찮아요? 아, <laughs>
<laughs> 다시 찍어야 될 거야, 다시.
다시?
아, 그냥 잘 나오게.
뭘요? 예.
잘 나오게 다시 찍어야 돼.
다시? 아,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예.
나 안 나오잖아.
아, 이렇게 나와. 여기 뒤, 여기, 여기. 요렇게. 예. 괜찮죠?
괜찮아, 보이니까요. 저는 제 거 보면서 이게 찍히는 건지.
그쵸. 그 답답하잖아요.
하지만
예.
괜찮아요, 고프로도.
그쵸.
고프로 은근히 돈 많이 들어. 기본 사는데 50 몇만 원 냈다가 액세서리 사는데 20 몇만 원.
음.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사야 되잖아.
네.
맞아.
뭐 이렇게 머리에 쓰는 것도 사고 싶고 <laughs> 샀어요, 그래 다.
그죠. <laughs> 아, 샀어요? 사셨어.
네, 다 샀어요.
대박. 진짜 장비만으로는 정말 전문가.
장비.
근데 실상은
<laughs>
<laughs> 책갈피가 뭔지도 몰라. <laughs> 책갈피 추가가 뭔지도 몰라.
에? <laughs> 아, 그냥 관심이 없었던 거지. 지금 현재 느끼냐면 미래에 뭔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에 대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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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완전 흑인들 머리 보면은 완전 꼬불꼬불 거려가지고 막 이렇게 막 높게 하잖아요.
아, 아.
그거 하고 싶었어요.
똥머리에서 막 이렇게
네, 엄청 막 부풀어 오르는 거.
오늘부터 파마한 사람 몇 명 하시고 그냥 바를 정자를 한번 세보게.
네. 아, <laughs>
<laughs> 단발이셨을 때는 안 묶여있을 것 같아요, 거의.
머리요?
예. 그런 머리 하고 싶다 해도
네, 맞아요.
아직 아니에요.
응?
아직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푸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제 식혀야 돼.
아, 그래요? 근데 미용실 쉬는 날은 없어요?
쉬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일주일 월요일 날 대부분 쉬려고 하긴 하는데
네. 네, 네.
몰아서 쉴 때도 있고.
아, 진짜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끝나면은 별로 일 안 하고 끝나는 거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냥 계속
음.
너무 막 한꺼번에 몰아치는 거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일하는 게 제일 편해요.
네. 뭔가 나의 그런 시간도 있고,
아, 어차피 이제 이 나이에 쉬어봤자 별로 할 것도 없거든요.
네.
나중에 나이 먹으면 <laughs> 적당히 일하고 그냥 적당히 하는 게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이러면서 이제 뭐 사람도 보고 밥도 먹고 고양이 어차피 고양이 있어가지고 계속 나와야 되는 거니까
네. 음.
그냥 오늘 막 배 터지게 먹고 다음날 한 이틀 굶고 그것보다는 그냥 적당히 계속 그냥 하면서 그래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그래도 한 이틀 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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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머리.
당신이랑 봐도 웃기죠 항상.
네. 이 첫날이 제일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조금 더 작은 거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아, 이것보다 작은 거요?
작은 거 없어 하면 업그레이드 시켜 더 빠글빠글하게 될 텐데
어. 네, 예, 예. 아, 그쵸.
안 만들어주네.
어, 네.
전화했는데 당신 때문에 전 라인을 정비할 수는 없다고.
아, 마이콜? 너무 웃겨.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시고 눕고요.
네. 네.
자, 하나, 둘.
네. 더 맛있는 김치.
1분 정도 있을게요.
네. 응? 어.
옛날보다는 강할걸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머리가 잘 나오는 거예요. 누가 아무도 안 건드려.
그죠? <laughs> 여러분, 저 이제 삥펌 끝났습니다. 어때요? 안경을 쓰면 안 되겠군. 너무 웃긴데. 아, 오늘 지하철 타면은 시선 집중 되겠네. 머리는 좀 과음처사이지 않았나.